예, 안녕하십니까. 김용수입니다. 자, 전 시간에 이어서 어, 내용을 다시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어, 우리 전 시간에 무엇을 했나요? 여러 가지 내용을 쭉 살펴봤는데, 일단 제가 어, 전 시간에 공간을 그렸죠. 공간을 그렸고, 공간 내 천정, 벽체, 바닥이 있고, 이 공간 내에서의 좌측에는 자, 문이 있고, 전면에는 창이 있었고, 그리고 상부에 따른 몰딩과 바닥에는 걸레받이가 있었습니다. Baseboard. 자, 그리고 벽체에 따른 마감재가 있었죠. 마감재 패턴들, 스트라이프 수직 라인들의 패턴들이 쭉 있더라. 그런 말이죠. 자, 그런 말이었고, 그리고 바닥 부위에 대해서는 음, 격자 그리드에 마감재가 있더라. 그리고 그 공간 내에서 사람이 서 있더라. 그런 말이었죠. 자, 그런 말이었고, 자, 그리고 공간 내에서, 자, 제가 내용을 좀 정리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자, 사람이 서 있는 위치를 제가, 제가 무엇이라 말을 했습니까? 에스피라고 했죠. 에스피. 에스피라는 것은 스탠딩 포인트. 제실자가 공간 내에 서 있는 위치다. 그런 말인 것이고, 그 사람의 눈높이 브이피엘이 있습니다. 브이피엘이 있고, 그리고 브이피엘 상에 브이피가 있더라. 브이피라는 것은 제실자가 전면을 바라봤을 때의 그 눈높이 선상의 한 개의 점을 말하더라. 브이피를 달리 말하면은 vanishing point다. Vanishing point. 자, 여기까지 했었죠? 여기까지 했고, 자, 그럼 마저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 말입니다. 이렇게 공간이 일단 주어질 것인데, 이에서, 자, 이렇게 지금 바라다 보이시죠? 이 공간에 대해서 제가, 사람이, 제가 그 위에서 한번 바라다 볼게요. 그 위에서 얘를 봤을 때 어떻게 보고 있는 것인가. 자, 옆에 내용은 좀 지우겠습니다. 음, 얘를, 자, 얘를 지울까요? 자, 얘를 좀 지우겠습니다. 자, 즉, 이런 식이죠. 어, 사람이 이렇게 있더라. 사람이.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자, 이렇게 어떠한 물체의 전면을 바라보더라. 이런 말이죠. 즉, 이러한 화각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만들어지죠. 자, 이것은 말입니다. 다시 말씀해드리지만, 사람이 지금 위에서, 위에서 밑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 물체를 바라보고 있다. 이런 식입니다. 자, 이런 식인데, 자, 얘를 좀 끌어올려 볼까요? 삼 차원적으로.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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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가겠습니다. 자, 돌출, 튀어나오면 건축 매스의 개념이죠. 자, 저희는 지금 실내 파트를 하고 실내를 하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 즉, 무슨 말이냐? 사람이 바라보고 있을 때 저희는 이렇게 디귿자, 얘가 지금 보이는 거죠. 즉, 달리 말하면 얘를 말한 겁니다. 디귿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실내가 보이더라. 그런 말이죠. 자, 그런 말입니다. 자, 현재 이것은 제가 방금 썸네일로 그린 스케치는 일 소점 투시도더라. 일 소점 투시도.
자, 소점의 내용들은 여러분께서 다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다 하셨는데, 일 소점, 즉 투시상에서, 투시상에서 한 개의 소점 안에 있더라. 그 말이겠죠. 즉, 한 개의 면이 바라다 보인다. 그 말입니다. 전면에 대해서. 즉, 일 소점 투시도라는 것은, 자, 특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얘는, 어, 일단 얘는, 자, 우리가 평형 원근법이라 불러줘요. 평형 원근법. 이렇게 저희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즉, 일 소점에서는, 자, 그렇죠. 우리가 실내건축 기능사 말입니다. 그 실기 시험에서 요구하고 있는 도법이 일 소점 투시도법입니다. 자, 이 소점 나오지 않고요. 일 소점 투시도법이 나와주고 있는데 얘는 평형원근법. 자, 얘의 특징은 무엇이냐? 상당히 정적이더라. 안정적이란 말이죠. 정적인 느낌이 나더라. 그런 말입니다. 자, 정적인 느낌이 나더라. 그런 말인 것이고. 자, 그런 말입니다. 다시 우리 썸네일 스케치 돌아가서 음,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사람이 전면 창을 바라보고 있는데, 바라보고 있는데, 어, 이 사람이 서 있는 위치는 에스피였고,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전면 벽을 바라보고 있을 때 전면 벽체의 바닥 라인. 자, 요놈, 요 바닥. 우린 얘 바닥을 무엇이라 하냐? 자, 에프엘이라는 표현을 써요. 에프엘. 자, 어, 단축된 용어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네요. 에프엘. 에프엘은 무엇이냐? 바닥이 영어로 플로어죠. Floor. L은 level line. Floor level, floor line의 약자입니다. 약자. 자, 여러분 제가 얘를 좀 안 지우고 게 상당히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제가 따로 말씀해 드리려고 좀 안 지, 억지로 좀 안 지우고 있습니다. 자, 에프엘이라는 것은 플로어 레벨, 방금 말씀해드린, 자, 백색으로 할까요? 플로어 레벨인데, 아, 물론 우리가 도면상에서는 소문자를 쓰지 않습니다. 저거 차후에 어, 선이라든가 여러 제도체를 연습하실 겁니다. 일단 에프엘은 플로어 레벨로서 인테리어 바닥 마감 레벨이더라. 레벨을 우리는 에프엘이라는 표현을 쓰더라. 그 말이죠. 자, 그렇죠. 얘는 요놈은 에프엘이더라. 에프엘. 에프엘이 있고. 자, 그럼 그렇죠. 제가 있는 이 공간 내에서도 바닥과 천정이 있습니다. 벽체가 있고요. 자, 그러면 천정 부위에 끝나는 라인이 있죠. 천정, 상부에. 자, 어딜까요? 요놈이 되겠죠? 자, 얘가 되겠습니다. 어, 제가 참고로 여러분 강의를 하면서 이놈 저놈이라는 표현을 잘 쓸 겁니다. 입에 늘 비어있는 표현이라서 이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상부에 있는 천정과 벽체에 이어진 얘 부위, 요 라인.
우리는 이것을, 자, 천정을 영어로 실링이죠, 실링. 자, 얘는 씨엘이더라, 씨엘. 자, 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 얘를 말하고 있는데, 씨엘이라는 것은, 그렇죠. 방금 말씀해드린, 자, 밑에 할까요? 밑에다가, 자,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씨엘은 실링, 자, 보이시나요? 자, ceiling, ceiling level, ceiling line, 즉, 천정 기준면, 천정 기준선이더라. 그런 말인 것입니다. 자, 에프엘과 씨엘이 있습니다. 공간 내에서는. 어, 제가 또 참고로 말씀해드리면, 어, 자, 요렇게 사선들이 있죠. 우리 사선들은, 어, 스케치를 할 때 쓴 용어들이 있어요. 스케치를 할 때 우리가, 아, 이러한 선들, 이러한 선들, 이 선들은 우리가 흐름선, 방향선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여러분께 팁을 따로 드린 겁니다. 이러한 선들은, 자, 우리가 말을 할 때 흐름선 혹은 방향선이라 불러주더라. 자, 이런 말을 쓰곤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프엘과 씨엘이 있는데, 자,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께서 그런 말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천고가 얼마냐, 천고, 천정고가 얼마냐에 대해서, 어, 주변에서 많이 말씀을 들어보신 것 같은데, 그렇죠. 우리가 말하는 천고, 천장고라는 것은 즉 에프엘, 인테리어 바닥 마감 레벨인 에프엘과 상부에 있는 실링 레벨 씨엘 간 이 높이를 우리는 천정고인 씨에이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왠지 용어들을 보니까 화학 공식인 것 같아요. 느낌이 왠지 그런 뉘앙스인데, 자, 씨에이치라는 것은 약자이죠. 천정, 실링, 자, ceiling high 혹은 height, 즉 씨에이치라는 것을 ceiling height 약자. 우린 얘를 자, 천고 혹은 자, 지우겠습니다. 천장고라 하더라. 그 말이죠. 자, 그럼 이제 제 우측에 있는, 자, 보드의 우측에 있는 공간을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그렇죠. 천고란 것은 에프엘과 씨엘과 높이를 말하더라. 그런 말입니다. 자, 옆으로 오시죠. 그럼 주거 공간과 상업 업무 전시 공간 내에서, 자, 얘들에 대해서 천고를 좀 살펴볼까요, 우리가? 자, 씨에이치. 방금 말씀드렸죠. 씨에이치라는 것은 ceiling height, 천고, 천정고이다. 자, 그런 말인데, 어, 얘들을 정리하면 일단 주거에서의, 주택에서의, 일반 주택에서의 천정고는 얼마인 것인가, 씨에이치가. 자, 평균 이천사백에서, 자, 저희가 쓰는 단위는 항상 밀리미터입니다. 도면도 마찬가지죠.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이 나오더라. 달리 말하면 이 점 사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를 일반 주거 공간에서의 천고로 잡더라. 그런 말입니다. 자, 상업 공간에서 천고란 것은 평균 이천칠백에서 이천팔백의 높이를 천장고로 하더라. 그런 말인 것이고, 자, 업무 공간, 업무에서는 자, 평균 주거하고 흡사합니다. 이천사백에서 그리고 자, 이천오백의 높이를 우리는 일반적으로 업무 공간의 천정고로 하더라. 그런 말인 것이고, 자, 그러면은 전시 공간은 얼마일까요? 자, 전시 공간 많이 높죠? 많이 높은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자, 전시 공간, 화랑박물관 여타 그러한 공간의 쇼룸들이 있죠. 우리가 신차 발표라든가 그런 쇼룸들. 어, 그 공간 내에서의 천정고란 것은 평균 삼천이백 이상이더라. 그런 말입니다. 아, 물론 또 이렇게 또 저한테 반문을 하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 우리 집의 높이를 천정고를 막상 선생님 수업을 듣고 재어봤더니만 이천오백이 넘더라. 자, 그렇죠. 제가 지금 말씀해 드리는 이 내용들은 일반적인 스탠다드, 노멀한 일반적인 개념이더라. 그런 말입니다. 여기에서 가변적으로 조금 탄력성이 있더라. 그 말입니다. 자, 이의 천구에 대해서 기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이제 지울 때가 된 것 같아요. 자, 좀 지우겠습니다. 자, 제가 사담으로 말씀해 드리는데, 어, 실내 디자이너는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실내 디자이너. 그렇죠. 우리가 디자인 용어를 제가 조금 사담으로 간단히 말씀해 드리면, 자, 디자인, 어, 라틴어에서 유래했다 하죠. designare, 뭐, 계획하다, 설계하다, 여타 그런 용어에 대해서 파생되었는데, 음, 그래요. 제 입장에서 디자이너라는 것은 한정되어 있는, 어, 클라이언트의 어떤 그 금액적으로 한정된 금액에 대해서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 그 효과라는 것은 물론 기능에 충실합니다. 기능과 심미성, 아름다움을 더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을, 어, 제가 봤을 때는, 제 입장에서는 실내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아닐까 싶네요. 자, 약간 사담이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제가 말씀해드린 공간 내에서 여러 가지, 어, 용어들이 있었습니다. 공간 내 썸네일 상에서의 에프엘, 씨엘, 브이피엘, 브이피, 에이치엘, 이엘, 에스피, 그리고 에프엘과 씨엘 간 높이인 씨에이치, ceiling height, 천정고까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음, 얘들에 대해서 자, 지금부터는 잘 들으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우리가 실제 도면을 할 거예요. 도면을 할 것인데 도면에 들어가기 이전에 자, 제가 말씀드린 내용 혹시 기억나십니까? 평면도가 무엇이고 천장도가 무엇, 이면이 무엇이던가 그 질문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평면도. 자, 평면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평면도란 말을 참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평면도가 무엇이길래 위에서 밑으로 본 거다라고 간단히 말한 어떤 또 친구들이 있는데, 어, 제가 좀 이론적으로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평면도란 것은 자, 저하고 에프엘, 씨엘 다 배우셨죠? 자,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용어들이 나옵니다. 자, 평면도는 무엇이냐?
에프엘, 즉 플로어 레벨, 인테리어 바닥 마감 레벨에서 에프엘에서 자, 바닥면, 인테리어 바닥 마감 레벨에서 천이백, 자, 일 점 이 미터를 말하는 것이죠. 일 미터 이십에서 일 미터 오십 요 사이에서 수평으로 딱 절단, 수평으로 절단한 후에 절단한 그 위치, 그 높이상에서 밑으로 본 도면이다. 이러한 도면을 우리는 평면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평면도라는 것은 공간 내에서 에프엘, 인테리어 바닥 마감 레벨인 에프엘에서 위로 일 미터 이십이나 일 미터 오십 높이에서 그 사이에서 수평으로 딱 끊어서 끄는 그 위치에서, 그 높이에서 밑으로 내려다본 도면, 우리는, 내려다본 도면을 우리는 평면도라고 말을 하더라. 이제 그런 말인 것이죠. 자, 우리 평면도에 대해서 도면상에서, 자, 음, 시험에서 말입니다. 시험 외에도 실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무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도면명을 적을 때에는 영문 한글 가능하십니다. 가능하시고, 우리가 가령, 어, 시험상의 도면상에서 도면 명칭을 적을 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박스로 잡으신 다음에, 자, 박스를 잡으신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 자, 일 번. 한글로 평면도. 아, 물론 제도체가 따로 있습니다. 제가 또 따로 말씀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도면상에 쓰는 글자체가 따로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박스를 잡으신 다음에 일 번 점 찍고 평면도 하시고, 옆에다가는 이렇게 라인을 잡으신 다음에, 자, 모든 텍스트상에서는 항상 기준선이 있고 보조선이 있습니다. 즉 기준선은 얘를 말한 것이고, 얘보다 약한, 약한, 살짝 약한 보조선이 있고, 그 상부에는 가상선이라는 게 있어요. 자, 가상선의 역할은 무엇이냐? 내가 어떠한 텍스트를 적음에 이, 어, 임하여 뭘까요? 이 선을 안 벗어나겠다. 임시 가상라인이다. 그 말입니다. 자, 이에다가 자, 이렇게 S, 제가 말씀드렸죠? 에스씨도 아닌 것이, 스케일도 아닌 것이 S 땡땡. 이 S란 단어 자체가 스케일의 이니셜로 쓰이고 있습니다. S 땡땡 일 슬래시 삼십 하면은, 아, 다시 정리하지만 스케일이 삼십분의 일로 만들어진 평면도를 말한 것이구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시험에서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얘에 대해서 한글이 아닌 영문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영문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은, 자, 일 번 점 찍고 플로어 플랜 바닥 플로어였죠? F L O O R, 자, P L A N. 자, 영문체가 좀 약간 좀 평소에 봤던 체하고 좀 틀릴 것 같아요. 틀릴 것 같은데. 자, 이것이 제도체의 일부입니다. 제가 또 제도체를 따로 말씀해 드릴 거예요. 영문, 대문자, 아랍의 숫자, 한글까지. 자, 옆에다가 이렇게 라인을 그으신 다음에 얘와 얘는 이퀄이죠? 같다는 표현이겠죠? 자, 기준선, 보조선, 가상 이렇게 그어주신 다음에, 자, 그래요. 이 가상선의 위치라는 것은, 자, 이 박스, 그렇죠. 박스의 높이와 너비라는 것은 명확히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자, 도면 사이즈에 맞게 보기 좋게 잡아놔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가상도 마찬가지겠죠? 이 박스 기준에서 높이를 적당히 잡으신 다음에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S 땡땡. 스케일은 마찬가지 일 슬래시 삼십 하면 아, 삼십분의 일로 만들어진 평면도를 말하는 것이구나. 그런 개념입니다. 자, 평면도 명확히 이해하셨죠? 평면도라고 다시 말씀해 드리지만 바닥면 에프엘에서 상부로 일 미터 이십에서 일 미터 오십 그 사이에서 수평으로 딱 끄는 다음에 그 높이에서 밑으로 본 도면을 우리는 평면도로 하더라. 그 말이었죠. 자, 두 번째, 천장도를 보겠습니다. 자, 천장도는 무엇일까요? 자, 제가 한번 학생들 물어봤어요. 자, 천장도 무엇이냐? 딱 물어보니까 학생 한 명이 그런 말을 해요. 어, 천정면 위로 본 도면이요. 딱 그런 말을 한 거예요. 아니죠. 천장도는 말입니다. 자, 이 번. 천장도라는 것은 얘는 말입니다. 그래요. 바닥 에프엘 있고 상부 씨엘 있죠? Ceiling height, 아, ceiling level, ceiling line. 자, 씨엘 그 위에서 밑으로 본 도면입니다. 즉, 천정면 위에서 그 밑으로 본 도면이에요. 천장면 위에서 밑으로 본 도면. 자, 우린 이것을 천장도라고 불러줍니다. 자, 여러분이 계신 공간 내에서 천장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자, 제가 있는 공간에서 지금, 어, 상부에 매입등도 있고 형광등도 있고, 어, 등이 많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어, 감지기도 보입니다. 감지기도 보이는데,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주거, 상업, 업무, 전시 공간, 그 특수공간, 공간들 상에서 필요한 어떤 천정 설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램프는 당연한 것이고요. 등도 있고, 그 외에도 여타, 어, 스프링클러가 있을 수도 있고, 스프링클러 우리가 소화 설비죠. 스프링클러 혹은 여타 스피커라든가 감지기 등 무수히 많이 있을 것인데, 일단 천장도라는 것은 천장면 상부에서 밑으로 본 도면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천장도를 도면상에서 표현할 때 어떻게 하냐? 그렇죠. 자, 늘 박스입니다. 늘 박스. 늘 이렇게 사각 박스를 그으신 다음에, 자, 천장도는 말입니다. 그렇죠. 이 번. 이 번 하신 다음에 한글로 천장도 하시면 되겠죠.
하시고 마찬가지 라인 잡고 연장하신 다음에 기준선, 보조선, 가상이 있고 S 땡땡 S 콜론 찍고 일 슬래시 자, 오십, 아, 오십분의 일 스케일로 만들어진 천장도를 말하는 것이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입니다. 한글이 아닌 영문으로 표현할 땐, 어, 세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세 가지로. 음, 제가 상부에 있는 평면도를 이제 지울게요. 자, 지우겠습니다. 자, 천장도는 자, 제가 방금 말씀해드린 한글상에서 적을 수가 있고, 자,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제가 박스를 좀 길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 자, 이쯤 갈까요? 둘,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는데, 자, 이 번 실링. 자, 다시 말씀해 드리지만 우리 말입니다. 도면상에서 표현된 어떤 영문체들은 전부 다 대문자입니다. 소문자는 절대로 안 쓴다. 자, 실링 플랜. 아, 천장 계획이구나. 천장 계획을 말하는 것이구나. 라인 잡고 기준, 보조, 가상 잡으신 다음에 S 땡땡 일 슬래시 오십. 오십분의 일 스케일로 만들어진 천장도이구나. 자, 두 번째. 자, 같습니다. 전부 다. 자, 실링 플랜 깔끔하게 간단하게 써도 무방합니다. 두 번째는 자, 어떻게 쓸 수가 있냐? 자, 실링하고 자, 우리가 음, and 표시가 있죠. And 표시. 이런 표시. And. 자, 때에 따라서는 이런 표시 있죠? 이렇게 and. 자, 이렇게 실링. 자, 얘를 쓸까요? 자, 얘를 써보겠습니다. Ceiling and light. 자, 좀 늘리겠습니다. 플랜. 아하, 마찬가지죠. 기준, 보조, 가상 잡으신 다음에 S 땡땡 일 슬래시 오십 하시면은, 아, 천정과, 천정과 등에 따른 계획이구나. 자, 그 말입니다. 실링 플랜 상관없고, 천장도 상관없고, ceiling and light plan 상관없고, 그리고 마지막 무엇일까요? 같습니다. 자, 이 번 땡땡 하고 ceiling and lighting plan.
Ceiling and light plan, ceiling and lighting, ing 붙이시고 ting plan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대개의 학생들은 그냥 간단하게 ceiling plan 하고 끝내더라고요. 어, 저도 이렇게 많이 접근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배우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채로운 표현들을 일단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아, 이것이 천장도이더라는 그런 말이었죠. 자, 다음 세 번째는 음, 무엇이 있습니까? 입면도가 있죠. 자, 지우겠습니다. 세 번째는 입면도가 있더라. 자, 아유, 백색이었죠? 세 번째. 입면도가 있는데, 그러면 입면도는 무엇이냐? 자, 입면도라면 서 있는 면을 말하는 거겠죠? 공간 내에서의 벽체면들을 입면도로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즉, 벽체면이다. 면을 간단하게 입면, 벽체면에 관련 도면이죠. 어, 벽체면에 관련된 자, 도면이다. 그리고 이것을 입면도로 말을 할 수가 있으며, 자, 입면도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도면명을 표현할 때에는, 자, 자, 얘는 몇 번입니까? 삼 번이겠죠? 자, 넘버 잘 체크하세요. 삼 번. 자, 입면도는 우리가 elevation, E L E, 자, V A T I O N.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음, 자, 공간 내에서 천정도 하나고 바닥도 하나. 벽체는 한 개는 존재할 수가 없죠. 이 공간 테두리를 둘러싸야 하니까. 자, 여러 개의 벽면이 존재하더라. 그 말입니다. 문제에서 마찬가지예요. 문제에서도 우리가 평면도 상에서 방향이 주어져요. 얘를 이 방향을 A 방향, B 방향, C 방향, D 방향 주어집니다. 그에 대해서 요구하는 입면도의 방향이 있습니다. 입면도 공간 내에서 C 방향의 입면도를 그려라. 혹은 B 방향의 입면도를 뭐 작도하라. 나옵니다. 그에 대해서 elevation 잡으신 다음에 하이픈 줄을 그으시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방향을 기재하십시오. B면 B. 아, B 방향의 입면도이구나. 그 말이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얘에 대해 기준선, 보조, 가상선이 있고, 자, 얘에 대해서 S 땡땡 일 슬래시 오십. 자, 오십 분의 스케일로 만들어진 B 방향의 입면도이구나. 그 말입니다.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평면 천장 입면을 조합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공간을 삼 차원화 시켜야죠. 자, 투시도가 있습니다. 투시.
자, 투시도란 것은 제가 방금 말씀해 드린 대로 평면과 천장과 입면. 자, 옆으로 가보실까요? 자, 바닥, 평면과 천장과 서 있는 입면들, 입면들을 조합을 해서 어떤 도법. 자, 도법은 그리는 방법이죠. 그리는 방법에 의거해서 그려진 도면이다, 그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도법이라는 것은 제가 좀 전에 말씀해 드린 대로 일 소점 투시도가 있고 이 소점 투시도가 있더라, 그런 말인 것인데, 실제 실내건축 기능사에서는 일 소점 투시도, A에서 가령 C 방향의 투시도를 일 소점으로 작도를 하라 말이 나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도법에 의해서 그려나가시면 될 것이며, 또한 제가 음, 저희 도면으로 건너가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투시도가 있는데, 자, 투시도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다시 돌아오셔서, 자, 얘는 사 번이겠죠? 자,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를 잡으신 다음에, 자, 사 번 하시고, 그렇죠. 한글로 투시도 상관없죠? 자, 한글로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 번하고 영문으로 표현하면은, 자, P E R S P E C T I V E. 자, 읽어볼까요? Perspective. 자, perspective란 것은 투시도를 말한 겁니다. 투시도를 말한 것이며, 자, 얘에 대해서 기준선, 마찬가지 보조선, 가상선이 있으면은, 자, S 땡땡. 자, 투시도란 거 말입니다, 여러분. 스케일이 없어요. N S non scale이다. 자, 이거 N자입니다. 아이고, 다시 할까요? Non scale. 자, 스케일이 없다는 사실 아니죠. 스케일이 없다는 것이 아닌 스케일에 자유롭다. 그런 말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평면 천장 입면도를 가령 요구하는 삼십분의 일 스케일, 오십분의 일 스케일로 작도를 하신 다음에 투시도를 하실 때에는 삼십분의 일로 해도 상관없고 사십분의 일 상관없다. 그런 말입니다. 스케일에 자유롭다. Perspective를 우리는 투시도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번 시간에는 공간들을, 어, 남은 내용들, 뭐 에스피, 에프엘씨 쭉 표현을 했고요. 걔에 대해서 쭉 가면서 평면도와 천장도, 입면도를 어떻게 표현하며 도면상에서 명칭을 어떻게 적으며 또한 평면도, 천장도, 입면도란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 말입니다. 다음 시간은 이제 우리가, 어, 여러분께서 도면상에 쓰이는 선, 뭐 선의 종류라든가 선의 굵기, 엿다, 기타 어떤 도면상에 쓰이는 어떤 내용에 대해서 저하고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